이수근사건. 판문점을 통하여 위장 귀순하였던 이수근이 그 정체가 드러나 해외로 도주하다 체포된 위장간첩 사건. 이수근은 당시 북한 중앙통신사 부사장으로 있으면서 조선노동당 대남사업총책 이효순으로부터 위장월남 귀순하라는 지령을 받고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 판문점에서 열린 군사정전위원회를 취재하다가 하후 다섯 시경 회의가 끝나자 재빨리 유엔군 측 대표인 준장 벤클러프트의 승용차에 뛰어올라 극적인 탈출에 성공함으로써 월남 귀순하였다. 한국 정부는 그가 북한의 언론계 거물이며 지식인이라는 점을 감안하여 그를 대대적으로 환영하면서 주택과 정착금을 지급하고 결혼까지 주선하는 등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었다. 그러나 그는 전국 순회 강연 및 티비, 라디오 방송을 통하여 북한 실정을 폭로하는 척하면서 한국의 각종 기밀을 수집하여 당시 베트남 기술자로 자신의 이질 배경옥 편에 수집된 기밀을 소련을 통하여 북한으로 보내려고 꾀하였다. 그의 여러가지 행동이 점차 수상해지자 한국 정부의 정보 및 수사당국에서는 그를 주시하고 경계하기 시작하였다. 그는 이 이상 한국에 있을 수 없음을 눈치채고 배경옥과 함께 위조 여권을 만들어 비행기로 탈출, 홍콩, 방콕을 거쳐 호치민에서 북한으로 귀환하려다 한국 정부의 정보요원에 의하여 체포, 군용기 편으로 압송되어 재판을 받고 육십구 년 칠월 삼일 사형이 집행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